하나님의 말씀 신약성경 베드로후서 3장 8절로 13절까지의 말씀입니다. 386장입니다. 베드로전서 3장 8절 말씀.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그러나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뇨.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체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에 거하는 바 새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아멘.
반드시 기억해야 하는 두가지 진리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말씀을 전합니다. 베드로 사도는 그 당시 성도들에게 편지하면서 반드시 생각하고 기억해야 될 진리에 대해서 말씀하십니다. 3장 1절 2절 보면 구주께서 너희의 사도로 말미암아 명하신 것을 기억하라. 그리고 사도를 통하여 명하신 진리를 말씀하면서 주의 재림과 심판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히브리 9장 27절의 말씀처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라. 사람에게는 누구나 죽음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마지막이 있는 것이지요. 인생의 출발이 탄생이듯이 그 마지막은 죽음으로 이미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전도서 7장 2절에는 이처럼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나으니 모든 사람의 끝이 이와 같이 됨이라. 신자는 이것을 그의 마음에 둘지어다.
초상집에 가는 것이 잔치집에 가는 것보다 지혜롭다. 왜? 누구나 그렇게 되기 때문이라고 말씀합니다. 콘스탄티 7세의 장례식에 그의 영구 앞에 큰 글자로 이렇게 앞에 쓰여 있었다고 합니다. 세계의 왕이여 만왕의 왕의 호출에 순종하라.
아모스 4장 12절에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하라.
이스라엘아, 네 하나님 만나기를 준비해라. 이처럼 우리 모두는 그날을 향하여 가고 있습니다. 개인 개인에게 마지막 있는 것처럼 우주적인 종말이 있습니다. 이 우주가 끝나는 시간이 있습니다. 이 세계가 끝나는 시간이 있습니다. 유서 공동체라는 모임이 있습니다. 신앙인들이 모여 함께 기도한 후 유서를 씁니다. 그리고 그 유서를 변호사에게 맡깁니다. 1년이 지나면 다시 모여 새로운 유서를 쓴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대략 이와 같습니다. 대학을 졸업한 자녀에게는 한 푼의 유산도 물려지지 아니한다. 어린 자녀들에게는 대학을 마칠 때까지의 유산만 남긴다. 그런데 이런 일이 있고 나서 그 자녀들의 자세가 전혀 달라졌다. 아버지의 것을 내 것이라 생각하고 기다리는 것 다 버리고 내 몫은 없다. 모든 사람이, 많은 사람이 참여하면서 자기의 마지막을 준비하고 있다고 지혜로운 모임이라고 생각합니다. 우주적인 종말, 그것은 우리 주님의 재림입니다.
아멘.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십니다. 기독교 역사는 네 가지의 큰 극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창조지요. 하나님이 우주를 창조하셨습니다. 두 번째는 십자가입니다. 세 번째는 종말입니다. 네 번째는 재림입니다. 십자가 이전의 역사는 모두 십자가를 향하여 나아갑니다. 십자가 위의 모든 역사는 하나님 나라의 종말의 완성인 재림을 향하여 나아갑니다. 성경을 보세요. 성경 첫 장 첫 절이 무엇입니까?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성경의 요한계시록 22장 마지막 절은 내가 진실로 속히 오리라. 아멘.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구약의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다는 말씀이 약 450번 예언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성경 전체에 예수님이 다시 오신다는 재림의 말씀은 800번이나 우리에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인류의 구속의 완성과 하나님의 나라의 완성은 예수님이 다시 오시는 재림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말씀 보면 마지막 때가 되면 예수님의 재림을 부인하고 조롱하는 세대가 될 것이라고 말씀했습니다. 오늘 본문 3절, 4절, 5절에 보면 주의 강림하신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이 세계가 창조 이후로 그대로 있지 아니하냐 하면서 재림을 조롱하고 부인하려는 세대가 마지막 세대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반드시 이 진리를 기억해야 합니다. 예수님의 재림은 성경의 대진리입니다.
아멘.
반드시 성취되는 진리입니다. 이 진리는 십자가의 구속과 부활의 승리와 함께 성경의 아주 큰 진리입니다. 거짓 선지자 나와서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진리를 왜곡하고 있습니다. 이 역사적으로 있어요. 18세기에는 무슨 일이 있었냐면 예수님이 재림하신다고 많은 사람이 재림 드레스를 맞춰 입고 지붕에 올라가서 기다렸던 역사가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1992년 다미 선교회라고 하는 이상한 이단단체가 주님이 재림하는 날을 말하고 해서 많은 유혹을, 미혹을 받았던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최대 관심사는 이와 같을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의 십자가와 나와의 관계는 어떤지, 예수님의 부활과 나와의 관계는 어떤 것인지, 예수님의 재림과 나와의 관계는 어떤 것인지, 이것이 확실해야 그가 그리스도인이며 하나님의 자녀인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소망은 초대교회로부터 내려오는 기독교 역사의 큰 전통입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은 모이면 인사를 합니다. 우리처럼 안녕하십니까? 잘 지냈습니까? 그렇게 인사하지 않았어요. 그들의 모임은 마라나타, 주께서 곧 오신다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다. 저들의 인사는 마라나타, 주님이 다시 오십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재림을 기다리는 재림 공동체입니다. 성경에는 주님의 재림에 대하여 분명하고 명백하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첫째, 주님께서 다시 오시는 재림의 날과 시는 아무도 모른다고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이 재림에 대해서, 재림의 시기와 시간에 대해서 사람들이 관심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친히 자신의 재림에 대해 이처럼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24장 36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그날과 그때는 아무도 모르나니 하늘의 천사들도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시느니라.
자, 예수님 말씀하셨어요. 그날 그 시, 주님의 재림, 인류의 마지막 종말의 날은 하늘의 천사도 모르고 아들도 모르고 오직 아버지만 아신, 예수님도 모르신다고 하셨어요.
아멘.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예수님도 모른다는 말씀은 무슨 뜻이겠습니까? 바로 이것은 우리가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하신 말씀을 통해 그 의미를 확실히 알 수 있습니다. 사도행전 1장 6절에 보면 주님, 이스라엘 나라의 회복이 이때니까 물을 때 사도행전 1장 7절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주셨으니 너희가 알 바 아니요.
때와 시기는 아버지께서 자기의 권한에 두셨으니 너희의 알 바 아니다.
아멘.
여러분, 때와 시간은 하나님의 권한에 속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재림의 시기는 하나님의 권한에 속했다는 것을 주님이 강조하여 말씀하신 것입니다. 명심하세요. 아무도 모릅니다.
아멘.
하나님의 권한 안에 속해 있는 주님, 우리 하나님 아버지가 가라 하시면 그때가 재림의 날인 겁니다.
아멘.
두 번째, 예수님이 재림하시는 방법은, 모습은 우리 눈으로 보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요즘 예수님이 재림했다, 뭐 여러 가지 이단 사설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은 어떻게 다시 오십니까? 역사 속에 오십니다. 비밀이 오시지 않습니다. 영으로 오시는 것이 아닙니다. 마태복음 24장 26절 이하의 말씀을 다시 들어보세요.
사람들이 너희에게 말하되 보라 그리스도가 광야에 있다 하여도 나가지 말고 보라 골방에 있다 하여도 믿지 말라. 번개가 동편에 나서 서편까지 번쩍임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
사람들이 주님께서 어디 임하셨다, 어디 골방, 그거 믿지 말라는 거예요. 번개가 동편에서 서편까지 번쩍임 같이 모든 사람이 주님의 재림을 보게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아멘.
요한계시록 1장 7절은 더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볼지어다 그가 구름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그로 말미암아 애곡하리니 그러하리라.
여기 보면 구름을 타고 오십니다. 그 구름 타고 오는 모습을 모든 사람이, 각 사람의 눈이 볼 것이요, 심지어 예수님을 십자가에서 찌른 자도 보게 될 것이다.
아멘. 아멘.
온 족속이 그걸 보며 애곡한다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모두는 우리 각자의 눈으로 다시 오시는 주님을 보게 될 것입니다. 주님은 영으로 오시는 것이 아닙니다. 부활하신 주님께서 하늘로 승천하셨지요. 그 승천하신 부활의 몸으로 다시 이 땅에 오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사도행전 1장에 보면 주님께서 승천하실 때 갈릴리 제자들이 다 하늘을 쳐다봅니다. 그때 천사들이 사도행전 1장 11절에 이처럼 말합니다.
갈릴리 사람들아, 어찌하여 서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하늘로 올려오신 이 예수는 하늘로 가심을 본 그대로 오시리라 하였느니라.
천사 그랬지요. 왜 하늘을 쳐다보느냐? 너희 가운데서 이렇게 승천하신 하늘로 올라가신 주님은 다시 그 모습으로 땅에 오시리라.
아멘.
여러분, 이걸 성경에 철저히 두고 미혹되지 않아야 됩니다. 세 번째는 갑자기 오신다고 말씀합니다. 도적같이 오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10절에도 주의 날이 도적같이 온다, 도적같이 온다고 말씀하셨고, 마태복음 24장 44절에도 주님이 친히 말씀하셨습니다.
이러므로 너희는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여기 마태복음 25장의 열처녀의 비유를 보면 밤중에 모두가 졸며 잘 때에 갑자기 신랑이 오게 됩니다. 여러분, 예기치 않은 사람들이 미처 준비하지 못하고 생각하지 않은 시간에 주님이 다시 오십니다.
아멘.
그러므로 준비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러면 다시 오시는 주님의 모습은 어떠할 것입니까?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영광스러운 왕으로 오십니다. 처음 이 땅에 주님이 오실 때는 우리의 죄를 지시고 우리를 섬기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종으로 오셨습니다. 그런데 다시 오시는 예수님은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영광스러운 왕으로 오십니다. 이 세상을 심판하시는 심판주로 오십니다. 마태복음 24장 30절에 말씀하셨습니다.
그때의 인자의 징조가 하늘에서 보이겠고 그때의 땅의 모든 족속들이 통곡하며 그들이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그 마지막 때 모든 것이 흔들리고 모든 것이 통곡할 때 인자가 구름을 타고 능력과 큰 영광으로 오는 것을 보리라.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은 더 자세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여기 보면 주님께서 오실 때는 하늘에 있는 모든 먼저 간 성도들, 모든 천사들, 그들과 함께 천사장의 호령과 나팔 소리와 함께 이 땅에 강림하십니다. 왕이 강림하시니까 모든 천군들이 나팔을 불면서 주님 왕이 지금 행차하신다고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그럴 때 먼저 그리스도 안에서 죽은 자들이 다 일어납니다. 다 부활합니다. 그래서 그들이 다 주님을 맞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오시는 주님은 무슨 목적을 가지고 오십니까? 처음에 오실 때 주님은 우리를 죄와 죽음에서 구원하시려고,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시려고 이 땅에 십자가를 지러 오셨습니다. 그럼 다시 오시는 주님은 무슨 목적으로 오신다고 성경은 말씀하지요? 두 가지 목적을 가지고 오십니다. 첫째는 그의 백성을 데리러 오십니다. 하나님의 자녀들을, 저와 여러분을 데려가 천국으로 데려가시려고 오신다고 말씀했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17절에 말씀합니다.
그 후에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그들과 함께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그리하여 우리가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주님께서 오실 때 우리도 함께 다 구름 속에 올라가 주님을 영접하고 그리고 항상 주와 함께 있으리라.
아멘.
우리를 데리러 오시는 거예요. 주의 자녀들을 데리러 오시는 거예요. 요한복음 14장에 내가 너희를 위하여 처소가 예비되면 다시 와서 너희를 내게로 데려가겠다는 말씀 그대로, 그 약속 그대로 주의 재림은 주의 자녀들, 주의 신부들, 교회를 데리러 오신다. 그것이 첫째 목적입니다. 두 번째는 이 세상을 심판하러 오십니다.
아멘.
주님은 심판주로 오시는 것입니다. 그때 모든 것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담 밑에 돌을 들춰보세요. 그러면 거기 숨어있던 것들이 도망가기 바쁠 것입니다. 어두움에 숨어있던 자들이 빛이 비치니까 도망치는 거죠. 이처럼 주님이 다시 올 때 모든 뚜껑이 열리고 모든 비밀이 드러나고 모든 죄악의 응달에서 비밀시 감추었던 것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오늘 본문 10절에 보면 그러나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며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라. 사람들은 두 가지 착각을 하고 살고 있습니다. 그 첫째는 우리의 과거에 행한 선악간의 행동이 망각되고 잊혀진다고 하는 착각입니다. 사람들은 이미 지나가면 과거의 그 모든 것을 묻어버려서 괜찮다고 여깁니다. 10년, 20년 지나면서 영원히 기억 속에서 사라졌다고 생각하면서.
형법에 공소시효라는 게 있다. 어떤 죄에 대해서 일정 시간 지나면 벌을 내리지 않는 그러한 제도가 공소시효입니다. 이처럼 나의 죄와 행실이 시간이 지나면 사라진다고 생각하는 착각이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그렇지 않습니다. 사람의 모든 삶과 모든 생각과 말은 기록되어 있습니다.
아멘.
이걸 기억하세요. 예수님께서 다시 오셔서 심판주 자리에 앉, 그걸 백보좌에 흰 보좌에 앉으셨다고 했습니다. 이제 심판이 시작됩니다. 근데 심판이 무엇을 근거로 행해졌습니까? 예수님 앞에 큰 책들이 엄청나게 쌓여 있는데 각 사람의 인생의 기록이 담겨 있는 책이 있다. 요한계시록 20장 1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죽은 자들이 자기의 행위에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으니,
죽은 모든 사람이 자기 행위에 따라 자기 인생의 삶에 따라 책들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는다. 여러분, 결코 우리의 죄는 없어지는 게 아니에요. 또 하나의 착각은 드러나지 아니한 부분은 그대로 넘어가서 영원히 비밀로 묻힐 것이라고 여깁니다. 비밀이 세상에서 알려질 기회가 없으면 영원히 묻힐 것이라고 여깁니다. 그러나 그것은 큰 착각입니다. 고린도후서 5장 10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다 반드시 그리스도의 심판대 앞에 나타나게 되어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에 따라 받으려 함이라.
심판대 앞에 나타나는데 각각 선악간에 그 몸으로 행한 것에 따라 받으려 합니다. 묻혀져서 드러나지 않았던 죄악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아멘.
묻혀서 알려지지 않았던 선행들이 드러나게 될 것입니다. 아마 천국에 가면 우리가 이름도 들어보지 못했던 많은 위대한 사람들을 보게 될 것입니다. 세상에 알려지지 않았던 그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참다운 모습으로 상급을 받고 인정을 받고 높임 받는 걸 보면서 우리가 놀랄 것입니다. 심판이라는 것은 있는 그대로를 나타내 보이는 것이며 적나라한 현실이란 이 세상에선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심판대에서는 분명히 드러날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속에서 되어진 모든 일들이 영원히 난 밭에서 추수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 나라에는 건망증은 없습니다.
아멘.
누락되는 것도 없습니다. 주님의 재림과 심판은 너무나 분명한 진리요 사실입니다. 잊지 말아야 될 진리입니다. 환하게 드러난 밝은 진리입니다. 높이 드러나는 공개된 진리입니다. 명백히 드러난 확실한 진리입니다.
아멘.
그러므로 잊지 말아야 합니다.
유명한 철학자 키에르케고르는 경건한 하나님의 사람이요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종말에 대해서 이런 비유로 우리에게 설명합니다. 관객으로 가득 찬 연극 극장의 사람들이 열심히 연극에 몰두하고 있어요. 재밌게 보고 있지요. 그런데 저 극장 뒤편에서 불이 났어요. 극장 주인은 불난 사실을 알려야 되겠는데 소리를 지르면 혼란과 사고가 날 것 같아서 가장 인기 있는 배우에게 부탁합니다. 당신이 좀 나가서 지금 관객들을 당황시키지 말고 조용히 조용히 차분히 좀 퇴장해서 어려움 당하지 않도록 해달라. 인기 배우가 나가서 불난 상황을 설명합니다. 여러분, 저 뒤쪽에 불이 붙었습니다. 이제 차례차례 빨리 나가야 됩니다. 그랬더니 사람들이, 관객들이 이것도 연극인 줄 알고 막 웃으며 박수치는 거예요. 아니라 이거 연극 아닙니다. 이게 진짜입니다. 소리쳐도 이젠 더 크게 웃으며 박수를 치며 좋아합니다. 아무도 믿지 않습니다. 그리고 얼마 후 뒤쪽이 무너지기 시작하면서 그제야 아우성칩니다. 그러나 이미 늦었습니다. 여러분, 종말과 재림이 무슨 연극인 줄 압니까? 농담인 줄 압니까? 그것은 확실한 현실입니다.
아멘.
나의 종말이 가까운 것처럼 세상의 종말도 가깝습니다. 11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너희는 그러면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그럼 이 재림과 종말, 심판을 기다리는 우리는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되냐고 베드로는 우리에게 질문하고 있습니다. 첫째는 회개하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9절에 보면 오직 주께서 너희를 대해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하지 아니하고 다 회개하기에 이르기를 원하십니다. 지금이라도 당장 재림하시겠지만 왜 시간을 늦추십니까? 한 사람이라도 더 회개하고 멸망하지 아니하고 구원받기를 원하셔서 기다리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하는 사람이 되어야 재림을 그리고 심판을 바로 맞을 수 있습니다.
아멘.
우리에게 위안이 되는 것은 심판하시는 심판주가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
아멘.
우리는 회개함으로 새 생명을 얻습니다. 회개의 길을 주시려고 주님이 이 땅에 오신 거예요.
회개한 사람이 주의 재림을 맞을 수 있습니다. 회개는 돌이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 돌이키고 죄에서 돌이키고 돌이켜서 주님께 돌아가는 것, 그것이 회개입니다. 여러분에게 회개의 영을 부어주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회개의 마음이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는 천국에 회개와 믿음으로 가는 겁니다. 토마스 왓슨 소요리 문답을 기록했던 그분은 우리는 천국으로 회개와 믿음의 두 날개로 날아간다고 쓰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거룩하고 경건한 사람이 돼야 된다고 11절에 말씀합니다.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거룩한 백성이 되도록 해라. 여러분, 거룩이란 구별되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을 닮는다는 뜻입니다. 레위기에 보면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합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니라.
아멘.
자녀가 아버지를 닮는 게 당연한 거죠. 우리가 하나님을 닮는 것은 당연한데 하나님 아버지의 뜻은 우리의 거룩함입니다. 데살로니가전서 4장 3절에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이라.
하나님의 뜻은 이것이니 너희의 거룩함.
아멘.
여러분, 말세에는요, 마지막 때는 사람들이 완전히 둘로 갈라집니다. 요한계시록에 말씀하셨어요. 거룩한 자, 의로운 자, 불의한 자, 더러운 자는 점점 더러운 자는 더 더럽고 의로운 자는 더 의롭게 된다고 말씀했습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1절의 말씀입니다.
불의를 행하는 자는 그대로 불의를 행하고 더러운 자는 그대로 더럽고 의로운 자는 그대로 의를 행하고 거룩한 자는 그대로 거룩하게 하라.
여기 보면 불의한 자는 달라지느냐? 아니요, 더 불의해져요. 더러운 자는 더 더럽게 된다. 거룩한 자는 더 거룩하게 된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닮은 거룩한 사람이 되도록 나아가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거룩해질 수 있습니까? 디모데전서 4장 5절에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해진다.
아멘.
주의 말씀과 또한 기도로 우리는 점점 하나님을 닮아가는 자가 될 수 있습니다. 세 번째는 12절에 주님의 재림을 간절히 사모하고 기다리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재림의 날을 사모하며 기다리는 거죠. 왜요? 주께서 약속하셨습니다. 2차 세계대전 때 일본이 필리핀을 점령했습니다. 이때 미국으로 돌아가면 맥아더 장군이 이런 약속을 합니다. 내가 반드시 다시 돌아올 것입니다. 필리핀 국민들은 얼마나 간절하게 기다리는지 모릅니다. 그리고 그의 약속처럼 맥아더는 미군을 끌고 다시 필리핀에 와서 필리핀을 자유롭게 해방시켰습니다. 주의 재림을 믿는 사람은 이처럼 주의 재림을 기다려야 합니다. 주의 재림이 나의 소망일 것입니다. 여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의 마지막이 죽음으로 끝난다면 얼마나 허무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는 내세 소망이 있고 우리를 데리러 오신 재림의 소망과 믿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주님은 다시 오실 것입니다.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다시 오시옵소서.
아멘.
마라나타의 신앙으로 우리를 새롭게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감사합니다. 너무나도 분명하고 확실한 진리, 주의 재림과 심판에 대해서 오늘 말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모두가 다 하나님 앞에 이 분명한 재림의 시간에 할렐루야 찬송하며 천사장의 나팔 소리와 함께 다시 오시는 주님을 맞게 하여 주시옵소서. 회개하며 거룩한 사람이 되고 그날을 간절히 사모하라고 말씀하셨는데 도적같이 오실 주님을 기다리면서 그 옛날 신랑을 기다리던 신부가 기름을 준비한 것처럼 믿음을 준비하며 주님 오신 그날에 주 앞에 들림받고 영접받아 천국의 영원한 생에 들어가는 준비가 우리의 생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라나타의 신앙으로 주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